성공하는 교사들의 아홉 가지 습관, 학제사에서 펴냈습니다. 교사 자신의 전문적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자기개발적 요소들을 제시한 책입니다. 자기 성찰과 삶에 대한 학습, 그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와 여유 갖기, 친화감 형성 등 유익한 요소들이 가득합니다. 또한 주의 깊은 경청과 영향력 있는 행동, 영향력 있는 리더십 행동과 영향력의 확대 등 교사들이 알아야 할 좋은 습관들을 친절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들 아홉 가지 습관은 학습 전문성의 기본 요소가 되는 개인적 인식과 기술 개발에 관한 것이라는 저자의 설명이 많은 독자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는 책입니다.